똥은 비우고 뇌는 채우는 시간. 지식 업그레이드 리얼 프리미엄 화장실 미디어를 제공하고자 오늘도 열일하는 똥듀케이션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앞으로 십 년 안에 AI가 대체할 가능성이 큰 직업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함에 따라 많은 직업이 변화의 물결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직업들이 AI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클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로 콜센터 상담원입니다. 콜센터 상담원은 고객의 질문에 답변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AI 챗봇과 음성인식 기술의 발달로 인해 이 직업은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AI 챗봇은 이십사 시간 고객 응대가 가능하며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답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콜센터 상담원은 점점 AI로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 입력 및 처리 직원입니다. 데이터 입력 및 처리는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작업이 많은 직업입니다. AI와 알피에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러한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I는 데이터 입력뿐만 아니라 데이터 분석까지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어 이러한 직무는 AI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로 운전기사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발달로 인해 운전기사가 필요 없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자동차 제조사와 IT 기업들이 자율주행차를 개발하고 있으며 앞으로 십 년 안에 상용화가 더욱 가속화될 것입니다. 택시, 버스, 트럭 등 운송업에 종사하는 운전기사들은 자율주행차로 인해 직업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 소매업 판매원입니다. 소매업 판매원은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하고 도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AI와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으로 인해 무인 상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존 고와 같은 무인 상점에서는 AI가 고객의 쇼핑 패턴을 분석하고 결제까지 자동으로 처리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소매업 판매원을 대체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회계사입니다. 회계사는 기업의 재무 기록을 관리하고 세금 보고를 담당합니다. 그러나 AI와 머신러닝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회계 업무 역시 자동화되고 있습니다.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하고 오류를 최소화하며 더 나은 재무 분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회계사 직업 역시 AI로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AI 기술의 발전은 많은 직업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직업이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직업이 창출되고 인간의 역할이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변화에 대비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화장실 일타쌍피 프로젝트, 아는 것이 힘이다 배워서 남주지 않는 프리미엄 막간 화장실 교육 미디어 똥듀케이션이었습니다.